안녕하세요. 유로카라반 보미파파입니다. 자, 3월 들어서서 지금 차량이 많이 입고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일하는 거 상당히 좋아하니까요. 차가 입고가 되면은 밤늦게까지 일합니다. 일을 밀어놓고 일하는 게 아니고요. 계속 합니다. 계속. 잠자는 시간 외에는 계속 일합니다. 자, 오늘 맥스팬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천장에 피스 체결하는 거 위험하다고 이제 영상에서 하도 이야기하니까 이 맥스팬도 나는 피스를 체결 안 했다고 전화 오셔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맥스팬은 열고 닫히고 돌아가고 할 때 진동이 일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위에 피스를 체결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체결 하시는데 그 전제 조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천장에 누수의 흔적이 여기 지금 이렇게 누수의 흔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 스티로폼 그냥 이 커팅해서 햇기창 자리를 드러내지 않고 그냥 커팅해서 장착을 했는데 여기 안에 반드시 보강재를 넣어야 됩니다. 제가 보강재를 넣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clears throat> 해당 카라반 누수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원래 자리에 있던 자, 플레이트입니다. 자, 밑에 공간이 상당히 떠 있습니다. 이게 자, 이 밑쪽으로 공간이 거의 한 3mm, 4mm 정도 공간이 있고요. 지금 플레이트가 이렇게 휘었습니다. 이게 자, 즉 요 프레임은 타공된 프레임이 들어가고요. 요만큼의 단차가 떠 있었습니다. 맥스팬 플레이트 자체를 재시공하면서 그 선택을 잘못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360에 360, 최초 작업자가 360에 360을 타공을 해서 제대로 올려놨습니다만은 누수가 되었겠죠. 그래서 2차 작업자가 작업을 하면서 플레이트 선택을 잘못한 사례로 보시면 됩니다. 400에 400 플레이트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니까 이만큼의 공간이 실리콘을 못 잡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 아니면은 뭐 이놈을 날리내 버리고 장착을 하든지. 일단 이거는 변형이 와서 못 쓰고요. 자, 여기 흔적을 보면은 요 안에 360 타공 그 흔적이 있습니다. 요게 1차 작업자, 요게 2차 작업자. 자, 제가 하면은 원래 프레임에 다시 넣습니다. 자, 원래 프레임에 자, 다시 넣고요. 문제는 400 플레이트의 피스 자국 16개를 막아야 됩니다. 이 피스 자국을 방수를 한 다음에 마감을 해야 누수가 되지 않습니다. 자, 맥스팬 위에 기계는 본체는 동일하게 쓰고요. 초창기에 이게 그 360 미국 부품이잖아요, 맥스팬이. 원래 유럽은 피아모 터보팬인데 워낙 우리나라에 많이 쓰이다 보니까 맥스팬에서 이렇게 400 플레이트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요거를. 그래서 그 혹시나 누수 생기면은 일단은 내 그 구멍 타공이 360이냐 400이냐 판단하셔서 플레이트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최초 작업자가 360을 뚫는 경우가 있고요, 400을 타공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순정 핵기창을 드러내고 작업하는 거는 유럽식은 무조건 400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작업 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